오늘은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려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라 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의 중심이라 하는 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어디에 중점을 둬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여기 본문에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서 우리 신앙생활 할 때의 중심생활은 뭐냐면 기도생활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 28절, 29절에 있는 말씀 보세요. 제자들 가운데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하는 말씀이 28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려 산에 올라가니 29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됐다 하는 이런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잠깐 생각해 봅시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는 여러 가지 바쁜 일이 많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에도 먼저 해야 할 것이 뭐냐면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무척 바쁘시고 제자들도 바빴지만은 그 세 제자를 데리고 산에 기도하시러 간 것을 보면, 아하, 오늘 우리들은 아무리 일이 바빠도 기도 시간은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교훈인 줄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절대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기도보다 앞서지 마시고 기도를 굉장히 신앙생활의 중심적인 역할로 거기다 저 자리에 둬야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2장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지요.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온 교회는 그를 위하여 기도하였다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그 교회의 목회자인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교인들이 하는 일은 기도했을 때 기도하게 되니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옥에 갇혀 있는 베드로를 옥에서 풀어 데리고 나오는 내용이 12장에 잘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참 여러분 보세요. 어렵고 힘든 것은 있지만은 그것이 생겼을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된다는 거. 뿐만 아니라 이사야서 38장 1절에서 쭉 읽어 내려가 보시면은 그 히스기야 왕이 그 많은 그 업무를 하는 가운데 병에 깊은 중병에 걸렸습니다. 거기에 성경에 보면 무슨 병이라고 소개되어 있진 않지만은 제가 보건대는 무슨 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병에 걸려서 이제 죽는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통보를 합니다. 히스기야 왕께서 이제 몇 죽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가족들에게 할 유언의 말씀에 있으면 유언을 남기고 이제 죽을 준비하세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히스기야는 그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벽을 향하여서 얼굴을 돌려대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기도의 내용은 쭉 나오지요. 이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고 눈물 흘리는 그 모습을 본 하나님께서는 바로 응답을 줬는데 이사야에게 하는 말, 이사야야 빨리 히스기야 왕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내가 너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고 네가 슬퍼하는 것을 보았고 네가 흘리는 눈물을 내가 다 보았다. 이제 내 수안에 15년의 생명을 더 연장을 시켜주겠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앗수르에서 나라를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갈 수 없다 할 그 단계에서 무엇을 하냐?
이게 히스기야 왕이 세상을 전부 단절하고 얼굴을 벽을 향했다 하는 것은 세상 단절하는 겁니다. 단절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을 때 그 모습을 하나님께 보셨다 그랬어요. 내가 너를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고, 네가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았고, 네가 슬퍼하는 모습을 내가 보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금년에는 생활할 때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기도하시고, 무슨 일이 있든 간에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저는 힘이 약하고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를 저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고 제가 하는 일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고 그 기도하는 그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해결해 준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여기 교훈은 뭐냐면은, 여기에 보니까 30절 31절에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여튼 변형됐지 않습니까? 변형돼서 거기에서 예수님 흰 옷을 입고 그 옆에 사람이 나타나 있는데 누구 나타나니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사람이 이 얘기를 하는데 그 이 얘기하는 가운데 무슨 얘기를 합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또 돌아가실 별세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는 무엇을 의미해요? 오늘 우리들은 무엇보다 신앙생활의 중심은 십자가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정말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십자가 질 생각을 하셔야 돼요. 힘드는 것은 어떻게든지 내가 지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금년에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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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십자가 지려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이 사람들이 중요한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한 내용이 뭡니까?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별세하실 일이 뭐예요? 십자가 지시는 문제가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 참 중요한 문제도 있지만 그 중요한 문제 다 제쳐놓고 십자가 외에는 다른 거 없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그런 말을 했지요. 내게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뭐 사도 바울이 자랑할 거 없습니까? 학문도 훌륭했지요. 사역도 잘하고 있지요. 모든 사람들이 정말 그를 우러러 봤지요. 자랑할 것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면 내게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금년에는 십자가 질 생각하고 일을 하십시다. 어떤 일이든 간에 십자가를 지려는 각오를 하면은 못 질 십자가가 없어요. 다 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억울하더라도 이건 나에게 맡겨진 십자가구나 생각하고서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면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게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랬어요. 이 금년 새해에는 정말 어떤 십자가든 간에 나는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이러한 각오로 십자가 중심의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서 우리 성도들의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말씀을 쭉 읽어보세요. 어떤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가 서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나니까 그 광경을 보던 그것을 잠을 자던 이 베드로가 깨어나가지고 보니까 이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세상이 있느냐. 그래서 하는 말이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여기에 사십시다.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도 모르나요? 그랬을 때에 35절에 무슨 말이 나옵니까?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구름이 갈라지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오더니 이는 내가 택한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의 말만 들으라. 말씀을 따라 살아라. 예수님 말씀 따라 살아라. 그러면 잘 된다. 요한복음 5장에 있는 말씀 보세요. 베데스다에 있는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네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거라 했을 때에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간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38년 동안의 환자로 있었던 이 사람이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그 말씀들을 행했을 때 그의 삶에는 병자에서 정상적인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너는 세상에서 이 말 저 말 다 들을 것 없이 내 말만 따라오너라. 내 말을 들으라. 성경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라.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아라. 하나님 말씀 따라 산 사람 치고 잘못된 사람 하나도 없다. 그러니 말씀을 따라 살아라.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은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돼요. 말씀을 따라 살아야 돼요. 말씀이라면 힘들어도 순종해야 돼요. 말씀이라면 그 말씀을 따라서 해야 돼요. 그러면 잘 돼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은 손 많은 사람도 예수님 말씀대로 따라 했을 때 손 많은 사람이 손이 깨끗하게 나음을 받았고, 죽어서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에게도 말씀으로 행했을 때 말씀을 따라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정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예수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서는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네 번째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여기 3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어떻게 됩니까? 이 광경이 이제 모세와 엘리야도 다 사라지고 그러면서 한 다음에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려와 하는 말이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난 다음에 다 사라진 다음에 36절에 무슨 말입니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그렇습니다. 모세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엘리야도 중요하지만 초막 셋을 짓는다는 그 자체를 다 버려야 된다. 모세는 뭡니까? 율법의 완성자가 아닙니까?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적인 사람 아니겠습니까? 율법도 다 중요하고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만은 절대 우리 필요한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만 다 따라가요. 모든 것을 완성시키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그런 얘기 하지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너희는 우리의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해주시는 예수만 바라봐라 그렇습니다. 믿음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게 되면 믿음이 생기게 되고, 그만 바라보고 가게 되면 모든 일이 비틀어진 일들이 제대로 정리돼서 온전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만 바라보고 가라. 마태복음 14장 30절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요. 예수님께서 풍랑을 만났을 때 풍랑 가운데서 바다 위를 걸어오셨습니다. 걸어오시는 그 모습을 본 제자들이 이야, 이건 누구 예수님이 아니냐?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여, 정말 주님이십니까? 그렇다면 저도 이 바다 위를 걷게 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가 그 말을 한 것을 듣고 예수님께 한 말이, 그래, 너도 걸어오너라. 그래서 예수님을 똑바로 걸어갈 때에는 그 바다 위를 걸어갔습니다. 걸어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바람과 파도를 봄으로 말미암아 빠졌다 하는 내용이 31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14장 30절 31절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걷는 가운데에 바람과 파도를 봄으로 말미암아 땅에 배 물속으로 빠져내려갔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는 굉장히 귀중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똑바로 보고 갔을 때에는 바다 위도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가면서 신앙생활에 좀 은혜 받았다고 우쭐우쭐 대다 보면 옆에 좌우로 치우치다 보면 빠지는 거예요. 세상에 넘어집니다. 이 사람 저 사람 걸려서 시험에 듭니다. 넘어집니다. 빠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밖에 없어요. 온전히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은 우리 주님밖에 없다는 걸 알으셔야 됩니다. 오늘 여기 있는 본문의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2022년도에 신앙생활 하는데 중심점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기도 생활하라. 십자가 중심으로 살아라. 십자가지를 생각하고 살아라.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주님밖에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금년 한 해가 정말 하나님 올바른 관계를 맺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2022년도에 생활할 때에 우리들의 신앙 중심 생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기도 생활하며 아무리 아무리 힘든 일들 할지라도 십자가를 질 생각하고 살고 사명을 감당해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주님 중심으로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라는 귀한 말씀을 저희들이 듣고 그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년에는 이 말씀대로 살아서 꼭 승리하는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 함께 해주시고 특별히 교회에 아버지여 섬기고 섬기는 귀한 우리 주의 담임 목사님이 박항규 목사님과 사모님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이 되어 교회를 잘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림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불편한 자들 금년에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다 치료함을 받아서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